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해되지 않는 사건들이 찾아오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당황스럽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고민이 되는데, 그럴 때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할 것은 세상의 지혜가 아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이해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처해 있는 우리는 어떠한 삶의 태도로 오늘의 삶을 살아가야 할지 해답을 얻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의 멸망이었습니다. 더 정확하게는 솔로몬 왕 이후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이스라엘이 쪼개어졌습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흐르고 나서 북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경에 앗수르라고 하는 국가에 의하여서 멸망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마저도 남아있던 남유다가 비씨 오백팔십육 년경에 바벨론에 의하여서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지도상에는 더 이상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나라가 사라진 것입니다. 그런데 더 가슴 아픈 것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처럼 여겨졌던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모두가 경악하고 큰 절망 가운데 빠졌습니다. 비극인 것이죠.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를 버린 것만 같은 기분, 영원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신 것만 같은 것이죠. 돌이킬 것을 여러 선지자들이 강권적으로 이스라엘에게 외쳤지만 이스라엘은 완악함으로 돌이키지 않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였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이스라엘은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무엇인가 내 삶이 잘못된 것 같고, 아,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아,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은데 하는 마음의 찔림은 있으나 우리는 애써 그 내면의 소리의 귀를 차단하곤 합니다. 그리고 무언가 불안한 마음을 가슴 한켠에 묻어둔 채 돌이킴 없이 죄의 습관을 따라 그냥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다가 오늘 이스라엘은 설마 설마 했던 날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예수, 예루살렘까지 허물어 버리셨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돌아보시지 않으실 것처럼. 더불어서 바벨론은 남유다를 멸망시키고 나서 당시 유대 사회의 지도층 인사들을 바벨론으로 강제 이주시켜서 자신의 국가로 데리고 갔습니다. 능력 있는 엘리트들을 모두 포로로 붙잡아 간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나의 남편이 죽거나 나의 자녀들과 생이별을 하게 되는, 그리고 낯선 타국의 포로로 붙잡혀가게 되는 신세가 된 것입니다. 그것도 자의적이 아닌 강제적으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나가던 사람이, 지나가던 사람이 가만히 있던 나의 자녀의 머리를 꿀밤을 한 대 세게 쥐어박고 간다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막 분노가 치밀어 오르지 않겠습니까? 굉장히 불쾌하고, 온 가족이 저녁 식사를 함께하기 위하여서 집에 이렇게 둘러앉아 있었는데 어떤 낯선 사람이 집문을 부시고 들어와서는 온 가족을 강탈해 가는 것입니다. 비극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은 이와 같은 큰 충격과 공포 속에 또, 또 비참함 가운데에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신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절망 가운데 있었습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전혀 날 돌아보리, 돌아보시지 않는 것 같고, 하나님을 날 사랑하시지 않는 것 같고, 앞이 보이지 않는 캄캄하고 두려운 상황 가운데 혼자가 된 것만 같은 기분. 인생에 대한 불안과 염려가 우리의 삶을 짓누를 때에 지금 이스라엘은 그런 마음으로 절망 가운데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뜻밖의 메시지를 전해준 것입니다. 바로 그때에 절망 가운데 앉아있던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엇라고 말씀하셨냐면 오늘 본문 말씀 칠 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나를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고 고통스럽게 만든 그 당사자를 위하여서 그 사회의 평안을 위하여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으로 인해 모든 게 끝난 것 같고 살 소망이 끝나진 것 같지만 하나님의 뜻은 결코 그게 끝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재앙과도 같은 그 시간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한 더 나아가 바벨론을 향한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바꿔 이야기하자면 우리를 당혹스럽게 하는 그런 살 소망이 끊어지는 것만 같은 심판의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고 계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뜻을 계속적으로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바벨론은 하나님께 특별한 은혜를 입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남유다를 포로로 삼게 됨으로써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의 주변에 예수 믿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는데 예수 믿는 친구가 생긴 것이죠. 예수 믿지 않는 가정에 예수 믿는 한 사람이 들어온 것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회사에 예수 믿는 한 사람이 입사한 것이죠. 예수님 없는 인생, 즉 소망 없는 어둠 가운데에 늘 평안함이 없으며 불안하고 소망 없이 살아갔던 자들에게 한 줄기 미래와 희망이 찾아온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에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충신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세상은 갑작스러운 지금의 이 재난으로 말미암아 당황하며 두려움 가운데 움츠러들어 있습니다. 타인을 향한 경계와 의심의 눈초리, 불안과 초조로 이전보다 더 큰 불신이 온 사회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세상과 달라도 다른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 자들과 똑같이 평안이 없으며 불안과 염려로 마치 부모 없는 고아와 같이 염려하며 절망 가운데 무기력하게 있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땅히 지금의 이 시간들을 통하여서 철저히 지난 시간들을 되돌아보며 가난한 심령으로 자복하고 통회하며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할 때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죠. 그 자리를 털고 일어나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선하심을 신뢰함으로 그 상황과 환경과 상관없이 마땅히 우리가 오늘 이루어가야 할 사명을 감당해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이 말씀을 신뢰함으로 우리는 다음 네 가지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첫째는 나의 자리에서 맡은 바 책임을 온전히 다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오 절 육 절 말씀인데요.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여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거기에서, 거기에서라는 표현이 두 번 반복되어지고 있는데, 포로로 붙잡혀간 그 땅에서, 삶의 터전에서 열심을 다해 최선을 다해 살라는 것입니다. 비록 그 땅이 우리를 괴롭게 하고 고통을 주는 사람, 공동체일지라도 거기에서 최선을 다하여 열심히 수고하고 땀 흘려 맡은 바 책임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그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 사람들을 회피하거나 거리를 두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 삶으로 살아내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나에게 어떻게 대하고 반응하는 것과 상관없이 우리는 한결같이 오늘 우리의 마땅한 삶을 살아내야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의 감정과 세상의 법보다도 훨씬 더 고등한 하나님의 법이 우리의 삶의 기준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삶의 터전 가운데에서 입만산 말쟁이가 아니라 삶으로 증명해내는 삶쟁이가 되십시오. 말하지 않아도 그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우리의 삶을 인정해 주는 것이죠. 계속 만나고 싶고 계속 교제하고 싶은 사람, 헤어짐이 아쉬운 사람, 만나면 위로가 되고 기분 좋은 사람, 능력 있는 그러한 자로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최선을 다하여 맡은 바 책임을 다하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때에 소망 없는 어둠 가운데 있던 바벨론은 우리를 통하여서 미래와 희망, 빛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그들의 평안을 위하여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아멘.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 다시 말하면 나를 힘들게 하는 공동체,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붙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 왜 그렇습니까? 그 성읍의 평안을 위하여. 그 성읍의 평안을 위하여. 그 성읍은, 그 공동체는 우리가 희망이고 미래인 것입니다. 멸망하는 인생 가운데 한 줄기 빛이 찾아온 것이죠. 물론 나의 가족을 살해하고 나의 가족들을 포로로 붙잡아온 그들의 평안을 위하여 기도한다라는 것, 나에게 모욕감을 주고 힘들게 하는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한다라는 것, 참으로 쉬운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그 세상 안에 속하여 있기 때문에, 그 모임 안에 있기 때문에 내가 속한 나라와 내가 속한 공동체의 평안과 안녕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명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는 지금 평안이 없습니다. 이번 사태뿐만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 지나갈수록 제가 깨닫게 되어지는 것은 예수 믿지 않는 인생 가운데에 참으로 놀라울 정도로 불안과 염려가 많다는 것을 정말 깨닫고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지난, 지난번에 재정적으로 참 여유 있는 한 자매를 만났던 적이 있습니다. 참 여유 있는 삶을 살고 있고 남부러울 것이 없는 삶을 사는, 살아갔던 자매였는데 그 자매로부터 어, 그냥 죽고 싶다라는 말을 어, 들었을 때 참 가슴 아프고 그 자매가 참 측은하게 어, 느껴졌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속한 바벨론의 평안을 위하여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들의 평안을 위하여 우리 보고 기도해 주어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내 주변 사람들의 고민이 무엇인지 그들의 기도 제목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두려워 떠는 자들의 손을 꼭 붙잡아 주면서 내가 기도하겠노라고, 요즘 얼굴이 좋아 보이지 않은데, 얼굴이 좀 안 좋아 보이는데 무슨 고민 있는 거 아니냐고 그렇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자신을 위해 기도해 준다라는데 싫어하는 사람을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 이후의 일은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께 그 사람의 기도 제목을 의탁하는 것이죠. 그 이후의 일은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세상 풍조에 휘둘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본문 말씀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곧이 듣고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요즘에, 요즘 세상에는 이런저런 소문이 너무 많습니다. 이제는 뉴스도 믿지 못하는 시대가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요즘 이게 몸에 좋고 이렇게 살아야 하고 이런 것을 조심해야 하고 이렇다 저렇다 너무 많은 정보들과, 정보들과 메시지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때에 이런저런 것들에 영향받아서 이리저리 휘둘리는 인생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오늘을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그 어떠한 비진리가 우리의 삶을 쥐락펴락하지 못하도록 대적해야만 합니다. 마치 우리의 생사화복이 그러한 정보에 의해 결정되어지는 것처럼 그 정보에 끌려다니지 마십시오. 오직 우리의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요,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이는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 풍조에 휘둘리지 않기 위하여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 뉴스를 읽고 세상 정보에 마음을 쏟는 시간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는 시간이 더 확보되어져야만 합니다. 말씀을 계속 가까이 해야지만 우리 삶의 양식이 자연스럽게 주의 자녀된 삶으로 변화되어져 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끝으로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날마다 아버지께로, 바로 나에게로 나아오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본 말씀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인데요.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타국에서 이방인으로 나그네로 산다라는 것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세상 가운데 미래와 희망이 된다라는 것 도무지 쉬운 일이 아니죠. 우리의 호의를 무시하고 짓밟으며 조롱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을 정도로 우리를 힘들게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포기하고 싶고 더 이상 사랑하고 싶지 않을 때에, 또는 내 스스로에게 내 안에 사랑 없음과 내 안에 그 사람들을 더 세상 사람, 세상 사람들보다 더 사랑하지 못하는 나의 그런 연약한 모습에 실망하여서 너무 부끄럽고 낙심이 될 때 내게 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한테 오라고. 너희들이 그 땅 가운데서 살아갈 때에 나에게 와서 이야기하라고. 너가 나에게 나와서 나에게 말하고 기도하면 내가 듣겠고 너희들을 만나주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든 힘이 들면 아버지 품에 안겨 울 수 있습니다. 언제든 내게 와 기도하면 그 기도를 듣고 우리를 만나 주시겠다 하나님은 약속해 주셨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사 절 말씀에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당시 바벨론의 포로로 낙심과 두려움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절망 가운데 더 이상 앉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에게 희망이 되어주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세상은 지금 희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미래가 필요합니다. 그 역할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죠. 내가 속한 공동체에 내가 희망이 되어야만 합니다. 내 주변 사람들에게 미래가 되어주어야만 합니다. 오늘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희망이 되어줄 수 있을까? 여러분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것이죠. 하나님, 제가 어떻게 쓰임받기를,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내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저에게 은혜를 주시고 마땅히 만날 만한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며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며 만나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은 재앙이 아니라 미래와 희망인 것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에 각 가정에서 들으신 말씀을 생각하시며 우리 다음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내가 속한 가족 및 공동체에 미래와 희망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모두가 어려운 시기임에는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 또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낙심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맡은 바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두 번째는 온 나라의 평안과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코로나십구 사태가 하루속히 빨리 진정되어지고 지금 알게 모르게 어려움과 고통을 겪고 있는 모든 지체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그리고 더불어서 한국교회가 이 시간을 통하여 더욱더 정금과 같이 나올 수 있는 가난한 심령을 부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세 번째로 우리 충신 모든 교우들이 세상 여러 풍조에 흔들리지 않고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말씀에 사로잡힌 바 되어서 말씀과 기도에 힘쓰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귀한 시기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이를 위하여서 각 가정에서 가족들과 함께 또 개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들은 말씀을 기억하시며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긍휼히 여기시고 상황과 환경과 상관없이 다시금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세상 가운데 온 힘 다하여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부족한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혀 주시사 삶의 변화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에서 떨어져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며 해같이 빛나는 모습으로 다시 만나 기뻐하며 예배하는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모든 것의 주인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